안녕, 케니. 너 웬즈데이를 찾았어? 이 관에 있는 거 아닐까? 똑똑. 나 여기 있어. 아, 웬즈데이. 이게 뭐야? 내 것은 항상 준비되어 있어. 에이, 케니, 이게 뭐야? 이건 내 총이야. 작지만 마음에 들어. 나는 모두를 파괴할 수 있어. 대단하다, 친구들. 이런 건 좀 더 조심해야 해. 아, 여기 다시 한번 안녕하세요. 이번엔 대중소 음식 챌린지예요. 가서 먹어봐요. 록시는 콜라 한 병이 있네요. 맛있어 보여요. 하지만 웬스데이는 더 큰 병이 있어요. 와, 케니는 엄청 큰 병을 가지고 있어요. 굉장해요. 뭐? 내가 정말로 가장 작은 병을 갖고 있다고? 아, 그래도 아주 맛있을 거야. 이건 콜라잖아? 우와, 이거 탄산음료가 아니야. 허니젤리구나. 정말 멋져. 콜라 맛도 나. 믿을 수 없어. 어, 끝까지 먹을 수가 없는걸? 어서 해보자. 어서. 이 작은 병에 혀가 껴버렸어. 어, 어쩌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아! 어, 록시, 너한테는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았어. 알았어. 이제 내가 너의 허니젤리를 맛볼 시간이야. 음, 구하기가 쉽지 않네. 확실히 힘이 좀 부족해. 아, 도와줘. 이 병을 눌러 사탕이 나오도록 해줄 수 있지, 손? 가자. 잘했어. 손, 너 할 수 있어? 음, 맛있네. 정말 정말 맛있어. 손, 병을 그만 좀 움직여. 왜 이래? 아, 병에 붙어 있는 거야? 그래, 내가 널 꺼내줄게. 친구, 좀 더 세게 당기면 되는데. 오. 휴, 난 괜찮아. 나에게서 병을 풀 수 있었어. 아, 이제 난 정말 괜찮아. 뭐야, 나에게 떨어진다고? 너 정말 싫어. 여기서 떨어져. 후, 깜짝이야. 저리 가. 록시, 너의 싱은 좀 더 예의가 있어야 해. 이제 나만의 거대한 병을 맛볼 시간이야. 와, 여기 좋은 게 너무 많아서 어떻게 꺼내야 할지 모르겠어. 엄청 많은 양이 있어. 좋아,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나는 남자니까 남자답게 병을 다룰 거야. 이리와 플라스틱. 어떻게 하지? 힘을 발휘해야겠어. 자, 밀어보자. 꿈쩍도 안 한다고? 너 왜 이래? 케니, 뭐해? 이런 식으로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어. 더 나은 도움을 줄게. 함께 병을 누르면 뭔가 나올 거야. 함께 힘을 합치자고. 가자.
나온다. 여기 맛있는 게 있어. 허허, 맛있어. 너는 나보다 허니젤리를 백 배 더 많이 가지고 있어. 안 돼. 이건 불공평해, 록시. 이건 내 거야. 케니, 욕심을 가지지 마. 오, 정말 얘들이라니까. 내가 너를 위해 분쟁을 해결하고 이 검으로 병을 쪼개도록 할 거야. 이제 모두가 이 맛있는 사탕의 절반을 먹을 수 있다고. 고마워, 웬즈데이. 그렇지 않았다면 케니와 록시가 그 병 때문에 서로 죽이고 말았을 거야. 모두 행복해졌으니 다행이네. 이제 앞으로 가자. 난 이미 도와준 걸 후회해. 아, 마시멜로우구나. 웬즈데이, 뒤도 안 보여? 다른 사람들은 어때? 왜 케니는 더 작은 마시멜로를 가지고 있는데 록시는 더 더 작은 마시멜로를 가지고 있지? 괜찮아, 록시. 걱정하지 마. 난 걱정 안 해. 어쨌든 내 거가 가장 맛있을 거야. 역시 맛있네. 끝난 거야? 다른 사람들은? 나에겐 마시멜로우가 아주 많아. 지금 먹어볼게. 에이, 누가 이런 거야? 웬즈데이. 만약 나에게 떨어졌다면 큰일 날 뻔했어. 미안해, 실수였어. 왜인지 의심스러워. 음, 무슨 냄새야? 우와, 마시멜로우 냄새가 이런가? 이제 불을 모두 제거해볼게. 나가, 알겠어. 먹어볼게. 구운이 훨씬 맛있네. 정말 맛있어. 나는 확실히 더 많은 걸 원해. 좋아, 여기 화살표를 제거해야 하는데. 음, 여기 맛있는 마시멜로우가 너무 많아. 웬즈데이, 아직도 필요해? 기념품으로 보관하실 수 있어. 나에게는 불타는 화살보다 더 흥미로운 것이 있지. 내 화염방사기로 이 마시멜로에 불을 붙이자고. 아, 웬즈데이, 이건 강력해. 정말 맛있어 보인다. 곧 먹어보자. 이제 맛볼 시간이야. 마시멜로 향이 참 좋네. 얼른 먹어보는 게 좋겠어. 우와, 정말 맛있잖아. 이건 정말 진미 중의 진미야. 여러분, 탄 마시멜로를 먹어본 적이 있는지 댓글에 남겨주세요. 우, 정말 대단해. 이거 다 내 거라고? 정말 믿기지 않군. 손으로 잡고 더더 맛있게 먹어야겠어. 얘들아, 뭐라는 거야? 이건 내 마시멜로라고. 내가 너에게도 불을 붙이면 좋겠니? 기다려. 겁을 주기 전에. 친구들, 마시멜로에서 멀리 떨어지는 게 좋겠어. 웬즈데이는 확실히 그것을 원하지 않아. 내 인내심을 바닥나기 시작했어. 이게 훨씬 나아. 이건 계란이야? 흥미롭네. 그러면 소녀들은 무엇을 갖게 되나? 록시는 확실히 더 큰 알을 갖고 있어. 웬즈데이는 거대한 계란을 갖고 있고. 나는 이런 것이 존재한다고 생각조차 못했어. 다들 그걸로 뭘 할 거야? 한번 시작해봐. 와, 웬즈데이는 내 것보다 천 배 더 큰 달걀이 있어. 이 달걀은 쉽게 요리할 수 있을 것 같다. 이제 사방으로 불을 질러보자.
오, 뜨거워. <laughs> 이런. 이런 내가 깨뜨렸어. 우와, 아래 이렇게 귀여운 후라이가 있네. 작은 접시에 담아서 맛봐야겠어. 오, 정말 맛있어. 굉장해. 정말 귀엽다. 음, 다 먹어버렸네. 정말 아쉬워. 록시 시작해. 이건 내가 본 계란 중에 가장 아름다운 계란이야. 너무 귀엽고 굉장해. 내가 그에게 쓴 모자를 좀 봐. 난 신디라고 부를게. 어, 무슨 일이야? 깨지고 있어. 안 돼. 안에 정말 사람이 있는 걸까? 열어보자. 우와, 작은 병아리. 얘야, 내가 네 엄마야. 너의 이름은 신디야. 와, 신디. 어디로 도망가는 거야? 기다려. 흥미로워. 손, 나한테 와. 너가 나를 도와줘야 해. 이 병아리를 나한테 가져와. 엄청나네. 오, 두 개가 되었어. 잡아. 점점 더 많아지고 있어. 내가 도와줄게. 이리 와, 병아리. 아, 알았어. 그냥 놔두자. 이제 내 거대한 알을 다룰 시간이야. 분명 안에 사람은 없을 것 같은데 껍질이 너무 두꺼워서 전기톱으로 깨뜨리는 게 좋겠어. 음, 작동하지 않았어? 내 망치한테 뭐라고 할래? 균열이 나타났어. 아니면 다이너마이트가 너를 데려가 줄까? 누구도 그에게 맞설 수 없다고. 하하하, 효과가 있었어. 이게 뭐람? 계란 후라이가 이렇게 많다고? 나는 스크램블 에그를 싫어해. 이제 영상이 끝났네요. 채널과 구독하고 알림을 받으려면 벨을 누르는 것도 잊지 마세요. 모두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친구들과 영상을 공유하고 천 배 늘리고 싶은 아이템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또 만나요.